모비즌?
저 안녕하세요. 저 이름 요시소년입니다.
잠깐만. 여기 지금 어, 촬영 중.
오늘 할 것은요, 마인크래프트 하는 건데, 어, 오늘은, 어, 푸, 프레디 피자가, 스피드의 피자가게 삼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들어가면, 저 안녕하세요. 제, 제 스킨은, 어, 어디냐? 어디냐면, 엔더 스킨입니다. 엔더 스킨. 엔더 스킨으로입니다. 오늘까지는,
재밌게 들어오네.
맞지?
아, 재밌게 들어오네.
오늘까지는, 어, 노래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어, 발길을 재개하고, 주의 시간을 보통을 합니다. 지금, 어, 채트만은 저쪽으로 가고, 그럼 피하면 됩니다. 스피드 가게에서 가려면, 저쪽으로 탈출할 만한 방법이 있어요, 저는요. 저 지금 여기 보시죠, 여기. 보시는 분들, 이게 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지금 좀, 지금, 어, 여기가 축하해? 축하하네요. 그래서 내가 지금 치아가 전부 다 설정이 평화로운 설정해가지고 안 보일 거예요.
으흠.
일단은 여기까지 올려주시고, 어, 일단, 일단은, 일단 여기 설명할 숙고던 프레디 피자카, 스피드 피자카 삼인데, 일단은, 어, 여기까지 올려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표시해 주십시오.
프레디 과자 구독, 구독과 추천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요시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으흠.